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 촬영하기에 어 적절한 컨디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목소리 나오니까 일단 촬영은 합니다. 제가 요즘 <laughs> 아픕니다. 그래서 알아 누워 있다가 약 먹고 헤롱헤롱해서 알아 누워 있다가 일어나서 이러다가 또 알아 누워 있다가 일어나서 이러다가 하고 있는데 지금 정규 기간이여 가지고 어 약속드린 대로 원래 제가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해야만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이제 정규 강의는 저희 프라이드이기 때문에 저희 직원분들이 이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런 컨디션인거 죄송하고요. 오늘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아 오세훈 서울시장님 얘기인데요. 아, 왜 자꾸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저 온라인 신규 클래스랑 그리고 제책 그리고 제 상황 아래 링크에 정리가 되어 있고요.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들 감사드려요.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윤허개인을 정리해야 된다. 어, 뭐, 개업령 1주년, 뭐, 이제 장동혁 대표가 뭐, 돌려 얘기해서 총대를 메고 정리해야 되지 않겠냐. 개업이 이제 내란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인정하는 뉘앙스인데요. 일단, 오세훈 서울시장님에 대해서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릴게요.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아주아주 아주 옛날에 서울시장이실 때그 애들 급식 때문에 캐삭방을 했었죠. 캐릭터 삭제방. 내가 이거 잘못되면은 내가 직을 내려놓겠다. 그때 난리가 났었는데, 저도 이거는 인정을 합니다, 시장님. 그때 같은 당에서 안 도와줬죠. 동료들이 안 도와줬어요. 왜냐면은 이 짐을 같이 지기 싫으니까 안 도와주고 거리를 도죠. 왜냐면은 아마 그 시장님도 만약에 제 영상 보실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저 그때 서울시에서 한번 불러주셨으니까 혹시 지켜보나 해가지고. 그때 시장님 뜻대로 됐으면 대선 직행이죠, 뭐. 근데 국힘당이 고질병이 뭐냐면 그쪽이, 그쪽 당이. 고질병이 뭐냐면은 좀잘 나가면 견제하고 없앱니다. 밟아 눌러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처럼 사람을 키워가지고 나중에 대체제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국힘당 그 역사를 봤을 때좀잘 나간다 싶으면 밟아 견제합니다. 나중에 대통령하는 거아니에요 지금 좀 밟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주 못해 처먹은 습관인데요. 그건 지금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캐삭방어를 할때 아무도 안 도와줬고 저는 선별적 복지를 찬성하거든요. 저는 그냥 무조건적인 복지는 원하지 않아요. 너무 사람들을 망가뜨리거든요. 근데 그때 서울시장에서 그렇게 내려오시면서 아마 허무하셨을 거고 그리고 그 자리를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이 차지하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뭐별 관심이 없겠지만 지금 서울 집값의 일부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만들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건 부동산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인정을 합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을걸요. 서울시에 이제 아파트를 안 짓게 만들었으니까 제가까지 왔는데 제가 쭉 지켜봤으니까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그때 이후로 사람이 변한 것 같아요. 뭐냐면은. 목소리를 내고, 그러니까 무관심이 아니라 목소리를 내고, 내 정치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실행으로 옮기고, 밀어붙이고, 이 과정이 나를 죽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대세에 따른다, 인기 몰이를 따른다, 약간 이쪽으로 변하신 게 아닌지, 왜냐면 지금 좌인지 우인지 전 헷갈리는데, 그래도 지금 사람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적인 비난이랑, 저는 뭐 한동훈이랑 똑같다 이런 얘기는 안 납니다만, 요새 점점 이제 하시는 행보가... 저는 마음이 아파요. 윤석열 대통령의 개함은 정당했고 내란죄가 성립이 될 수가 없어요 시장님. 제가 지금까지 지금까지 시장님이라고 부를게요 맞잖아요. 그리고 지금 국힘당에서 이 고질병 때문에 <laughs> 썩어 문드러진 정신 때문에 인정을 못하는 게 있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제 총대를 메고 윤어개인을 정리하라고요. 이 사람들아 한번 대답을 해봐요. 장동혁 대표가 왜그 자리에 앉아있다고 생각해? 김민수 최고위랑 장동혁 대표가 왜 지금 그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님과 나머지 그분들, 국힘당 여러분들, 정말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 주제니까 잘 들으세요. 옛날처럼 당신들이 메인이 아니에요, 이제. 장동혁 대표랑 김민수, 뭐, 전환길 선생이 미사람들이 메인이에요. 이거 인정하는 순간 너네가 무너질 것 같으니까 인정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 대표를 왜 놓쳤어요? 아니, 이거 대답해봐요. 왜당 대표를 놓쳤을까? 국힘당이 그 이후로 왜 지지율이 올라왔을까? 사람들이 왜 결집하고 있을까? 여태까지 뭐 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직을 걸고, 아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나 전환길 쌤처럼 자기 직걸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60억 연봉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다들 침묵했잖아요. 현 시대에 가장 비겁한 행위가 침묵이에요. 봐요. 문재인 한국을 얼마나 망쳐놨습니까? 개박살내놨거든요. 문재인 전에는요. 남녀노소 관계 이렇지 않았고요. 한국 내수경기 이렇게 쓰레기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얘 뭐하고 있습니까? 얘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침묵하니까 만만해서 개돼지를 그냥 또 선동하는 거잖아요. 침묵하면 안 돼요. 목소리 내야 되는데. 지금 자기 희생하는 사람은 한 명은 미국에서 한국 오지도 못하고 있고, 한 명은 감옥, 감옥, 어쨌든, 거기서 괴롭힘 당하고 있고, 가족까지 괴롭힘 당하고 있고, 누가 목소리를 내요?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저는 요만큼이라도 기대를 했던 게, 예전에 했던 적이 있으니까. 캐삭방까지 했던 사람이니까. 근데, 그래봤자, 장동혁 대표를 못 이긴다는 계산인지, 그냥 서울시장으로서는 지금 입지가 되게 탄탄하신데, 국힘당 여러분들이 메인이 아니에요, 이제. 응? 내란죄를 인정하는 그쪽이 메인이 아니라고요 끝났어요 여러분 난 이거 목소리 낼 거예요 그게 아니라 계엄은 정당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 안 했으면요 여기 지금 한국 사람들 이만큼 몰라요 어마어마한 일을 한 거라고요 지금 한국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 거 지금 중국 종북세력 민주당 이런 애들한테 이렇게 침식당하고 있는 거 우리 몰랐잖아요 알게 된 이유가 뭐예요. 개엄령 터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국고라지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게 이해가 되시면 이 얘기를 다 피해가던데 이 얘기를 왜하네요 이거를 저싫어는분도 지금 보실 거 아니에요 댓글 좀 부탁드리는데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개엄령을 해서 얻는 게 뭐예요? 어, 뇌피셜 써보세요 마음대로 아니 얻는 게 뭔데 그냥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2년 더해 먹으면 돼요 대통령 자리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이재명이 그 자리에 한번 앉으려고 어떤 짓들을 했는지 알아요? 정청래 지금 봐요 앞에 보이는 게 없어요. 이 사람. 윤석열 대통령 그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에요. 짤려나갈 일 없었습니다. 확실히 합시다. 뭐그 전부터 탄핵이 어쩌고 저쩌고 헛소리하지 마시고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그 자리 2년 동안 가만히 앉아있다가 나오면 은탄탄대로올수 있는데 아니 미쳤다고 개엄령을왜 합니까? 원래 스타일이 그렇잖아요. 원래. 그 자기가 믿음이 있으면 밀어붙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개몽이 됐죠. 그런데 역부족이죠. 침묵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리고 네란체 프레임이 너무 강하니까 한국 사람들은 뭔가 약간 수동적인 면이 강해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재명을 못 이겨요. 이재명은 사람들 개돼지를 컨트롤하는 기술이 거의 만렙이에요. 99기 때문에 이거를 걔네를 이길, 이길 수는 없어요. 그 인정하지만 그래도 많이 끼워쳤습니다. 많이 깨달았고 그 이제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오세훈 서울시장님 정도의 위치에 있는 분이 나와가지고 이거 윤어개인 정리해라 이러면 그거 뭐 하자는 겁니까? 그러면 그거 정리하고 국힘당이 민주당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명을 해 봐요. 윤어개인 접고 접을 이유도 없어요. 그리고 뭐 내란죄 인정하고 인정하는 순간 당신들 끝입니다. 근데 미리 얘기해 줄게요. 내란죄 인정하고 사과하는 순간 끝이에요. 원래 민주당 그렇게 민주당이 사과 안 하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끝나요. 그리고 윤어개인을 철회하면은 국힘당 당신들이 민주당을 밀어낼 자신이 있냐고. 아니, 어떻게 밀어낼 건데? 무슨 수로? 이제 장동혁 대표랑 김민수 최고위 나오고 사람들이 좀 백업 해줘가지고 지질 좀 올라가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좀 부르다 싶으면 뒤통수 치고, 배고플 때는 뒤에 가서 사람들이 사냥하는 거 기다리고, 이거예요. 뒤에 가서 숨어가지고, 장동혁 대표랑 김민수 최고위랑전형계생 같은 사람들이 사냥하고 있으면은, 나중에 저거 좀 나눠 먹어야겠다 고 뒤에 숨어서 처잡아져 있다가, 사냥감이 잡혀서 나오면은, 나와서, 야, 우리 같은 당이니까 좀 나눠 먹자. 요 난리 치는 건데, 정말 비겁해 보여요. 저는, 오세훈 시장님도, 물론 제가 여태까지 몇년간의 불면이, 불평불만이 많아요. 특히 부동산 때문에 불평불만이 많은데, 전 이런 캐릭터는좀 몰랐습니다. 저는 장동혁 최고위 여전히 응원하고요. 김민수 최고위 응원하고요. 전한길쌤 응원하고요. 윤석열 대통령 응원합니다. 그리고 전 목소리 낼 거예요. 그리고 또 프레임 씌우지 말아요. 뭐, 윤어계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한테 앉아라. 뭐그 그거에 대해 딱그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뭐뭐 법적으로 어쩌저쩌고 고 하는 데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은 일단은 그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반국가 세력에 대한 척결이 필요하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물어봐요. 트럼프랑 한국이 관계가 왜 이래요? 관세 협상이 왜안 됩니까? 됐다고요? 그 <laughs> 너네 생각이고 관세 협상 된거 아니잖아. 관세 협상 안 되잖아 제대로. 그리고 지금 환율 왜 이래요? 생각을 해보세요. 왜 미국과의 관계가 이렇게 틀어졌을까? 그리고 일본은 어떻게 갑자기 이시바가 날라가 버리고 다카이치나이가 들어왔을까? 한국이라고 다를 것 같아요. 왜 이럴까요? 에? 뭔가 이상하죠. 그리고 중국이랑 왜 이렇게 친해졌을까? 지금 완전 한국당이 중국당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좀 주변을 둘러보고 어? 깨우치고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지 그 선봉에 쓰라고 사람들이 뽑아준 사람들이 야, 그건 아니지 않냐? 지워라. 우리 안전방으로 가자. 우리 정치하자. 또 꿀만 빨자. 왜또 이재명이랑 그 정청리랑 민주당 애들한테 내란죄 쉬어가지고 뭐 검찰한테 두들겨 맞을까 말해. 아 용기가 필요한 시대 아닐까요? 나 같은 이런 진짜 그냥 뭐 나는 돈 벌드는데 그냥. 나 같은 애들도 하는데. 아, 진짜 힘이 빠집니다 여러분. 그죠? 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영상. <laughs> 아, 모르겠네. 찍어도 되는지. 감사합니다.